오늘 우리 함께 보신 우리 고난주간 둘째 날 본문을 중심으로 왕의 첫 행보, 왕의 첫 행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어제 새벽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이제 들어오실 때, 아, 이 병마, 이 군사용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죠. 아, 그것은 스가랴서 구 장에 예언된 대로 아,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셔서 나귀, 곧 나귀의 작은 새끼를 타고 아, 내게 임한다라는 그 말씀처럼 아, 예수님은 아, 왕으로 오셨지만 정복자의 모습이 아니라 자신의 목숨을 아, 하나님이셨지만 하나님의 뜻에 스스로를 복종시키시는 그 겸손의 왕으로 오셨다 하는 것을 이제 어제 살폈고, 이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첫 행보, 우리도 뭐 대통령이나 뭐 국회의원, 뭐 당 대표, 좀 뭐 유명한 인사가 되면 뭐 언론에서 뭐 첫 행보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국회의원이나 또 뭐 대통령이나 뭐 그러면 공약도 첫 공약을 뭘로 내, 내세울 거냐 굉장히 신경을 쓰고, 그리고 자신의 가치를 그 공약에, 가장 첫 번째 공약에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담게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첫 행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나라여, 즉 어찌 보면 예수님을 왕으로 칭송하고 자신들의 겉옷을 그 가시는 길에 깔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은 정치적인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지금 로마의 식민지 하에 여러분 우리 만세운동 태극기 하나 흔들었을 때도 얼마나 선배들이 또 옥, 옥고를 치러야 했습니까? 굉장히 위험한 행동들이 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런, 그런 것과 똑같이 지금 이 민중들, 백성들의 이 외침, 예수님의 이 행보는 굉장히 위험한 행보였죠. 그러면 이 모든 이 시각과 촉각과 모든 감각들이 전부 다 예수님께 집중되어 있는 이 상황에 예수님은 가장 먼저 뭘 하셔야 하는가? 오늘 보시면 성전을 방문합니다. 이게 굉장히 또 아주 민감한 행동입니다. 성전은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이 유대인들에게는 이 양보할 수 없는 장소입니다.
지금도 이 성전에 이 한쪽 벽만 남았는데도 여러분 그 벽 하나 놓고 여러분 이슬람하고 뭐 유대교하고 또 때로는 우리 기독교까지 가세해서 이, 이 여러분 중세 십 세기에 그 십자군 원정이 전부 다 뭐예요? 이 성전을 중심으로 그걸 탈환하겠다, 지키겠다 하는 그 전쟁이 그 십자군 전쟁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행보죠. 사실은 성전으로 이 많은 군중을 데리고 지금 우르르 간다. 그리고 성전 주위에는 이 유월절을 앞두고 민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빌라도가 이끄는 이 군대들 이게 전부 다 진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 첫 행보를 성전으로 잡으셨다 하는 것은 굉장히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소지가 큽니다. 성전에 가서 뭘 하셨는가? 정말 뭐 사람들 선동하는 어떤 그런 발언들 하시며 막 이렇게 아 이제 신호를 보내면 막 움직여라 뭐 이런 식의 어떤 메시지를 보내셨는가? 아니면 왕으로 이제 입성하셨으니까 대관식이라도 치르셨는가? 오늘 이 십오 절에 보시면 우리가 두 가지, 십오 절과 십칠 절, 오늘 예수님이 두 가지 행, 행동과 말을 하시는데 오늘 그 부분을 좀 우리가 보면서 예수님의 첫 행보가 가지는 의미가 뭐냐 그것을 함께 살피려고 합니다. 십오 절 보시면 성전 안에 들어가셔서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막 둘러 엎으시고 쫓아내셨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여러분 매매, 그리고 돈 바꾸는 거 환전, 그리고 비둘기 판매. 아, 여러분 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야 이거 뭐 성전을 무슨 가게로 만들었구나, 뭐 장사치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구나. 물론 일면 그런 뜻도 있습니다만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매매, 환전은 어떤 개인적인 이득을 위해서 이 가판대 차려놓고 뭐 이렇게 뭐 장사하는 그런 게 아니라 전부 다 제사를 드리기 위한 그런 것과 관련된 지금 모습입니다. 배경은 이렇습니다. 어, 여러분 성전에 오면 이 예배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구약시대니까 제물이 필요합니다. 근데 예루살렘 인근에 사는 주민들은 자신이 집에 키우던 제물을 가지고 와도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먼 지역이나 심지어 외국에 사는 그 유대인들 어떻습니까? 그럼 배에다가 짐승 태워가지고 또 그 길을 또 계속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 짐승, 제물로 드려야 될 짐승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뭐죠? 흠이 없어야 됩니다. 데리고 오다가 이리저리 부딪히고 또 넘어지고 까져서 흠이 생기면 여러분 데리고 온 그 걸음이 다 헛걸음이 되고 헛수고가 돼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먼 지역에 있는 성도들, 외국에 있는 성도들은 직접 제물을 가지고 오질 않고, 예, 예루살렘 인근이나 아니면 성전 안에서 제물용으로 판매하는 뭐 비둘기, 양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사기 위해서 돈으로 갖고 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비둘기 파는 자들 이렇게 돼 있고 매매하는 자들, 이거는 단순히 어떤 뭐 집에 있는 뭐 당근 마켓처럼 뭐 갖다 놓고 뭐 내 물건 팔고 이익 얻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이것은 제물, 제사를 드리는 이 제물을 판매하는 거예요. 전부 다 예배자를 위한 시설들입니다. 그리고 돈은 뭐 돈을 바꾸는 거, 환전소는 왜 있느냐, 뭐 관광하러 왔느냐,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전에 들어가면 레위기 규정에 따라서 남녀 나이에 따라서 뭘 내야 되냐면 성전 세를 내야 됩니다. 즉 한마디로 들어가기 전에 헌금을 드려야 되는데 그 헌금은 뭘로 드립니까? 그냥 아무 돈이나 막 뭐 드리면 됩니까? 뭐 달러 드려도 되고 뭐 엔화 드려도 되고 뭐 우리나라 돈 드려도 되고 그렇지 않아요. 성전에 드리는 헌금은 반드시 성전 세켈을 드려야 됩니다. 성전용 전용 돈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외국에 있는 유대인들, 외국에 또 멀리 사는 유대인들은 그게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자신들이 쓰는 돈, 뭐 미국에서 온다 그러면 뭐 달러를 들고 오겠죠. 근데 요즘은 뭐 달러도 받습니다만 이 시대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반드시 성전용 세겔, 뭐 우리 세겔이라는 성경의 단위가 나오죠. 그걸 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드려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환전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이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막 쫓아내시고 막 둘러 엎으신 매매, 뭐 환전, 비둘기 파는 것, 이거 전부 다 뭐, 뭐에 사용되는 것들이냐면 다 제사에 필요한, 꼭 필요한 예배자들을 위한 시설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시설들을 왜 엎으셨을까? 여기서 제사 드리, 제사 드리지 마라 이런 뜻입니까? 전부 다 제사를 드리기 위한 그런 시설들인데 그거 다 엎으시고 못하게 하셨으니까 그 제사를 금지하신 것인가? 이렇게 오해를 받을 수 있는데 한번 십칠 절 상반절을 한번 보시죠.
둘러 엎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게 이사야 이제 오십육 장 말씀인데요. 이사야 오십육 장을 인용하시면서 내 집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는 것을 너희가 모르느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기도, 기도라는 단어가 아니라 예수님이 만민이라는 단어를 제일 중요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유대인들 포함하여 유대인들과 그리고 이방인들 중에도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느 누구나 올라와서 제사하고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곳이 성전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뭐 같이 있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어, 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와 오는 거, 어, 뭐 일부 사람들은 뭐 괜찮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대부분의 어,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어, 굉장히 이렇게 흘겨봅니다. 뭐 혹시 이 이슬람권이나 이런데 우리 뭐 여행 가신 분들 경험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처럼 이 이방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슬람권에 갈 땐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뭐 이렇게 뭐 머리에 뭘 쓰잖아요. 그리고 걔네들의 복장 또 음식, 이게 굉장히 하나하나가 이 외국인들이 자신들의 어떤 이 신앙이나 종교적 관습을 건드리고 이런 거 굉장히 불쾌합니다. 그래서 어, 행동 하나하나 조심시키고, 뭐 이슬람 사원에 들어갈 때 뭐 반바지 못 입게 하고, 뭐 슬리퍼 맨발로 못 들어가게 하고 등등의 뭐 여러 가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뭐 테러를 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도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러 오는 그런 모습들을 이 명절이나 이럴 때 봅니다. 그런데 뭐 마땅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왜 여기 와서 이럴까? 우리나라도 지금 외국인 근로자들이 막 와서 뭐 이렇게 어, 일하잖아요. 물론 이해하면서 우리는 보잖아요. 그런데 어, 일부 보수적이고 또 뭐 굉장히 전통적인 분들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와서 일하는 거 굉장히 못마땅하게 보는 분들이 더러 많습니다.
유대인들은 여러분 민족적 자존심, 또 잘못된 이 자존심이긴 하지만 이 자신들의 선민의식에 꽉 사로잡혀서 지금 자신들의 성전에 자신들의 하나님에게 와서 지금 이방인들이 지금 제사하고 예배드리는 게 마땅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전을 크게 보시면 유대인들 남자가 들어갈 수 있는 구역이 따로 있고, 그리고 여자가 들어갈 수 있는 구역이 또 분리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방인들이 접, 그 접근할 수 있는 지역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절대로 성전 안으로는 못 들어갑니다. 그 안에, 밖에 마당까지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소위 말해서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아예 그냥 규정, 관광객들 또는 이방인들은 여기까지만 들어와라. 요 안에 들어오면 너희들 죽는다라고 하는 경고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헬라어와 라틴어로 딱 새겨져 있어서 이방인들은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런데 어찌됐건 이방인들을 싫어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기를 원하는 이방인들이 이 절기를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모여요. 그러면 이방인들이 갈 수 있는 공간까지라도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들이 기도하는 그 공간에다가 뭐를 지금 차려놓은 거냐면, 그렇죠, 성전 제물 판매하고 환전하고 하는 그런 부스를 쫙 차려놓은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뭐 비둘기 펄럭거리죠, 양 울죠, 옆에서 돈 바꾸는 소리 나죠. 여러분 이방인들이 조용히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겠다고 와서 기도하는데 옆에서 막 계속 떠들죠. 여러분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됩니까? 예, 한마디로 왔다가도 야 이거 뭐 나보고 이거 오지 말라는 건가? 소위 문전박대 당하는 그런 느낌. 유대인들이 이 만민이 기도하는, 누구든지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을 포함하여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와서 기도할 수 있는 이곳인데 유대인들이 지금 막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갑판 깔아놓고 제사용 뭐 소위 말해서 제물 판다고, 또 성전세 드릴 수 있는 이 돈 바꾸어 준다고 거기다가 전부 다 진을 친 겁니다. 저기 우리 유아들 예배드리라고 유아실을 만들어 놨는데 저기다가 막 교회 물건 잔뜩 쌓아놓고 유아들 데리고 예배드리고 온 부모들 들어가 봤더니 뭐 앉을 공간도 없게 만들어 놓으면 어떤 느낌 들겠습니까? 이거 뭐 여기 유아실 맞아? 우리 애기들이랑 예배드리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 맞아? 교회 어 뭐 물건 잔뜩 쌓아놓고 이 굉장히 불쾌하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꼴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이방인들을 아예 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이 만민이 기도하는 이 집에 못 오도록 하는 것뿐 아니라 우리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또 한 가지를 했습니다. 너희가 너희는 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여기서 이 강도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그런 뭐 칼 들고 돈 내놔 이런 이 뭐 강도, 절도범 이런 사람으로 이걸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강도라고 하는 이 단어는 로마, 로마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키는 자들에게 사용되는 일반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라바 아시죠? 예수님 대신에 풀려난 바라바. 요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정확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라바는 강도라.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빌라도가 야 누구 내줄까? 요 칼 들고 사람 어, 이 갈취하는 강도 바라바 내줄까? 아니면 너희들이 왕이라고 하는 예수 내줄까? 여러분 단순하게만 비교해 보세요. 아무리 사람들의 눈이 이상해도 여러분 사람들 위협하고 칼 들고 돈 내놔 하는 강도 달라고 할 사람이 아무리 예수님 미워도 그렇게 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 바라바가 강도라고 하는 것은 그런 칼 드는 강도가 아니라 이 강도라는 말은 로마에 대항해서 우리로 말하면 독립운동하는 그런 사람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라바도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라바도 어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을 위해서 막 선봉에 서서 투쟁하고 이끌던 한마디로 이 에, 그런 인물이었던 거죠. 근데 그런 시시한 강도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여기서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너희들이 전부 다 이 하나님의 이 예배하는 곳, 기도하는 곳, 제사하는 곳에 전부 다 어떻게 된 것입니까? 예, 너희들의 어떤 독립을 목적으로 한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고 하는 거대한 어떤 이 외적인 기준은 세웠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너희들의 어떤 신념이나 이데올로기를 이루기 위해서 너희들 그런 사람들 모여서 어, 이 작당을 하는 곳으로 에, 만들어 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이 십오 절과 십칠 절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왕으로서의 행보, 성전에 들어가셔서 하신 두 가지는 첫 번째, 이방인들, 만민을, 만민이 하나님을 믿겠다고 들어오는 사람들, 그 하나님을 예배하겠다고 오는 사람들을 너희들이 막아서고 있구나.
그리고 두 번째, 너희들은 로마를 물리치고 독립을 위해서 그렇게 애쓰는 어떤 그런 강도들의 이 집단으로 이 하나님의 성전을 본거지 삼고 있구나. 사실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 제일 안전했던 것이 성전입니다. 왜냐하면 이 로마라고 해도 유대인들에게 이 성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 성전에서 일어나는 것을 건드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안전하게 이 활동을 할 수 있는, 자신들의 신념을 펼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성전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왕으로서 이 성전이 본래의 목적대로 사용되지 않고 있음을 보고 그것에 대해서 분노하시는 것, 그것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첫 번째 행보셨습니다. 여러분, 말라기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이러한 성전을 보시고 탄식하셨던 적이 있으셨습니다. 우리 말라기 일 장 십 절을 보시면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스스로 이 성전 문을 좀 닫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실 때에 그 마음, 이미 성전이 성전이 아니었던 것이죠. 아니면 성전에서 매일 제사도 드리고 또 환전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지만 실제로 그들의 삶은 전혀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 않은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의 소리입니다. 누가복음에 기록된 기록을 살펴보면 누가복음 십구 장에 예수님께서 이런 성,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보시고 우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우셨는가? 이제 곧 하나님이 이 성전을 파괴시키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주후 칠십 년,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지금 이 성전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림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성지순례 가면 남아있는 그 서쪽 벽, 통곡의 벽, 그때 로마에 의해서 다 무너져서 그거 하나 딸랑 남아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보시고 우신 예수님의 심정, 앞으로 무너지게 될 하나님께서 당신의 집을 닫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당신의 집을 헐어버리시는 그 사건을 미리 보시고 우신 그 예수님의 심정이 이해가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이 왕으로서의 첫 행보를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살폈는데, 오늘 이것을 오늘 우리 개인에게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에 한번 비추어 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개개인이 그리고 또 우리 한국 교회가 또 더 좁게는 우리 교회가 과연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줘야 하는 빛으로서의 그 역할을 다하고 있는가? 그 역할을 어, 다하지 못할 뿐더러 혹시 우리가 우리 때문에 이방인들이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 혹은 용기를 내서 교회에 왔는데 혹시 우리들의 그 모습 때문에 아, 이 교회 다시는 내가 올 곳이 못 된다 라고 발걸음을 돌리게 만든 그런 우리의 부끄러움은 없는가? 오늘 이 예수님께서 혼내시고 채찍을 들고 치시는 그 모습에 그 채찍이 오늘 우리의 가슴을 혹시 때리고 있지는 않은가? 예수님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런 무서운 말씀을 하신 적이 있죠. 너희가 천국의 문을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고 찾아오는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구나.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 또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 우리 교회 때문에, 우리 성도들의 이 꼴상사나운 모습 때문에 혀를 차게 만들고 신앙의 길에서 떠나게 만들고 있다면, 여러분 오늘 어, 책망을 받은 이 성전 안에서의 이들의 모습과 우리들의 모습은 사실은 똑같겠죠. 그런 면에서 먼저는 우리 이 예수님이 휘두르신 채찍을 오늘 우리 자신에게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오늘 이 성전을 자신들의 정치적인 어떤 이데올로기를 위해서 강도들의 이 집단, 강도들의 모임, 그래서 여러분 뭐 교회를 어떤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그렇게 이용하는 그런 모습은 우리에게 없는가? 때로는 내가 정치인으로서, 때로는 내가 사업가로서, 때로는 뭐 어떤 특정한 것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모임 정도로 사적인 어떤 모임이나 그런 것으로, 정치적인 어떤 이념이 같은 사람들의 모임으로, 그래서 우리 교회를, 성도를 그런 쪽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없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예수님이 예루살렘과 성전을 보시면서 곧 하나님께서 문을 닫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 버리실 이 성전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나 또 오늘날 우리 교회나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성전도 아끼지 아니하셨다면 오늘 우리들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아끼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회개하는 그러한 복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